12일 오전장 마감 시황입니다. 상하이 종합지수는 0.38% 상승한 3449.86포인트로, 선전성분지수는 0.14% 상승한 13,885.87포인트로 오전장을 마감했습니다. 섹터별로 보면 전력, 환경보호, 시멘트 섹터는 가장 크게 상승했고 주류, 귀금속, 소프트웨어 섹터가 하락했습니다. 전날 2% 이상 오른 상하이 증시는 금일 오전장에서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탄소 중립 정책 수혜가 기대되는 업종 테마주들이 집단 강세를 보이며 증시의 낙폭을 줄였습니다. 탄소 중립 실시로 친환경 에너지 공급 산업체인이 크게 성장할 전망인데, 이중 매한길상, CSPG종합에너지, 호남화은전력, 국전장원전력 등은 상한가를 기록했거나 9% 이상 올랐습니다. 또한 환경보호 및 에너지 절약에 대한 정부의 의지가 강화되며 철강, 석탄 등 업계에 또 다른 공급측 개혁 돌풍이 불고 있어 공급 축소에 따른 가격 상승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안양철강, 신우철강, 화릉철강, 능원철강 등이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저가 매수세가 집중 유입되며 운남관광, CTG면세점 역시 크게 상승했습니다. 업종별 등락 현황입니다. 상승 상위 업종은 통신 및 유틸리티 5.60%, 에너지 2.76%, 부동산 1.35% 상승했습니다. 하락 상위 업종은 필수소비재 0.87%, 경기소비재 0.73%, IT 0.66% 하락했습니다. 다음은 후선구퉁 매매 속보입니다. 후선구퉁은 총 1.86억 위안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후구퉁은 총 19.22억 위안 순매수를 기록했습니다. 후구퉁 순매수 상위 종목은 중국건축 9.71억 위안, 장강전력 6.44억 위안, 헤라시멘트 5.01억 위안입니다. 후구퉁 순매도 상위 종목은 귀주모태주 9.2억 위안, 화우코발트 3.91억 위안, 중신증권 3.8억 위안입니다.
선구퉁은 총 17.36억 위안 순매도를 기록했습니다. 선구퉁 순매수 상위 종목은 TCL그룹 9.05억 위안, BOE 7.6억 위안, 운남알루미늄 4.27억 위안입니다. 선구퉁 순매도 상위 종목은 입신정밀 7.6억 위안, 오량액 3.69억 위안, CATL 2.94억 위안입니다.